자, 아까 제가 자, 비빔 거기에 열무 하고 야채. 저 생마늘, 생양파 되게 좋아하거든요. 너무 맛있잖아요. 근데 이제 먹고 나면 딴 사람하고 얘기하면은 진짜 뺨 맞을 수 있다는 거. 그것만 조금 주의하시고, 음, 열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! 에이에스엠알. 들리세요? 저 있잖아요. 여러분 같이 식사하면서 뭐 계속 이제 제가 먹어야 될 수는 없으니까 우리 이제 면이잖아요. 옛날에 이제 우리 남자 앞에서 국수 먹을 때와 여자 앞에서 국수 먹을 때 우리 여자들, 응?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자, 제 앞에 이제 남자와 먹을 때예요. 음! <laughs> 음! <laughs> 자, 이제 여자 앞에서 먹어보겠습니다. 친구와 먹는 거죠. 뭐 비빔국수 점심 메뉴로 딱이지 않습니까? 참메뉴라 그래요. 참메뉴, 새참안 이런 거 아세요, 여러분? 자, 친구랑 먹는 거예요. 돌돌돌 말아야 되는 거예요. 최대한 한 입에 많이 들어가게. 음, 닭살 난다. 사장님 여기 청양고추 좀 주세요. 음, 야, 뭐 안 오더라. 사장님 여기 참이슬하고 저기 수육 중짜 하나 주세요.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. 여자가 먹을 때는. 여러분 너무 극과 극인가요? 요즘 젊은 사람들은 안 그럽니까? 음. 뭐 일명 뭐 내숭이라고도 얘기는 하지만 우리 여자들 뭐 이런 모습 다 조금씩은 다 갖고 있는 거죠. 그것도 내 모습, 이것도 내 모습. 때로는 또 어느 정도의 또 그런 내숭은 또 필요하거든요. 음.
음. 내 이성이 본능을 누르지 못할 때, 누르지 못할 때, 오늘 너무 스트레스를 받았어요. 그래서 하, 정말 미안한데 아들아, 젓가락만 하나 좀 갖다 줄 수 있겠니? 제 앞에 아들이 있거든요. 엄마가 떨어진 걸 먹을 수 없잖아. 어, 본능이 이성을 누르지 못할 때, 또 그날 너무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매콤달콤 새콤 그 여러 가지의 맛의 오케스트라를 한꺼번에 좀 느끼고 싶을 때, 좀 예쁜 거 갖고 오지. 그리고 바쁠 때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. 그리고 손님이 갑자기 온다 그래가지고 내가 골뱅이 무침을 할 수밖에 없을 때, 그럴 때 음, 완전 강추해요, 여러분. 음, 정말 내가 제가 비빔 소스계에 나름 좀 일가견이 있는 사람으로서 정말 너무 깔끔해요, 끝맛이. 한 입 더 먹겠습니다.